백혜지 씨가 제가 여기 있는 걸 도대체 어떻게 알게 된 겁니까?
김영란 어디에다 숨겼어?
만약 당신에게 3개월의 시간이 주어진다면 그 안에 죽지 않고 살아남을 자신 있나요? 김영란, 전과자 출신 경호원. 어느 날 갑자기 재벌 회장의 비밀 아내가 됩니다. 이름은 부세미. 하지만 이건 단순한 신분 세탁이 아니에요. 미끼입니다. 수천억대 유산을 노리는 살인자들을 유인하기 위한 살아있는 미끼. 그녀가 살아남으면 범죄자들이 감옥에 가고, 그녀가 죽으면 모든 게 끝납니다. 죽은 줄 알았던 회장은 어딘가에서 지켜보고 있고, 정체를 의심하는 사람들은 점점 늘어나고, 그녀가 믿었던 사람들조차 적이 될 수 있습니다. 딱 3개월. 과연 김영란은 부세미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이 치밀한 생존 게임의 모든 걸 파헤쳐 보겠습니다. 부세미라는 이름으로 딱 3개월. 이 세 글자가 전부입니다. 김영란. 아니, 부세미 선생님은 앞으로 3개월 동안 착한 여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3개월은 결코 평범한 시간이 아니에요. 그 3개월 안에 그녀는 죽을 수도 있고 살인 청부업자들에게 노출될 수도 있으며 그녀가 보호하고 있는 회장의 유산까지 모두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갑자기 낯선 이름을 받고 낯선 신분으로 살아야 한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단순히 역할을 연기하는 게 아니라 목숨을 걸고 말이죠. 김영란에게 주어진 이 미션은 단순한 잠입이나 위장이 아닙니다. 이건 생존 게임이자 복수극이며 동시에 거대한 유산을 둘러싼 권력 투쟁의 한복판에 던져진 거예요. 이번 편에서는 이 미션의 진짜 설계자 가성호 회장이 왜 죽음을 위장했는지, 그리고 김영란이 왜 미끼가 되어야 했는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성호 회장은 이미 시한부 선고를 받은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그에게 길어야 몇 달이라고 했죠. 하지만 주총이 열릴 3개월 후까지는 버틸 수 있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남은 건 시간이 아니라 선택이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그가 단순히 죽음을 기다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까지도 무기로 만들기로 결심했죠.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믿는 순간 그들의 진짜 얼굴이 드러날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유산을 가선영에게 넘기지 않기 위해 하나의 정교한 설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설계는 마치 체스 게임처럼 여러 단계로 구성되어 있었죠. 첫째, 스스로 죽음을 가장한다. 회장은 자신의 죽음을 공식적으로 알립니다. 장례식까지 치르고 모든 법적 절차를 밟았죠. 하지만 실제로는 어딘가에 숨어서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단순한 사기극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계산된 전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죽은 사람 앞에서는 가면을 벗기 때문이죠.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가성호는 바로 그 순간을 노린 겁니다. 둘째, 김영란이라는 인물을 상속자로 위장해 미끼로 던진다. 여기가 이 드라마의 핵심입니다. 김영란은 갑자기 유산의 수혜자로 지목됩니다. 회장의 비밀 아내 부세미로 말이죠. 이건 가선영과 그 일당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을 겁니다. 자신들이 당연히 차지할 거라고 믿었던 유산이 갑자기 나타난 정체불명의 여자에게 넘어간다. 그들이 가만히 있을 리 없죠. 가성호는 이걸 정확히 계산했습니다. 김영란을 미끼로 던져서 가선영 일당이 어떤 행동을 할지 유도한 거예요. 그들이 폭력을 쓸 건지 회유를 할 건지 아니면 직접적인 살해를 시도할 건지 모든 걸 지켜보기 위해서 말이죠. 셋째, 자신은 숨어 지내며 적들의 반응을 관찰한다. 죽은 척하면서 실제로는 모든 걸 감시하는 것. 이게 가성호 회장의 최종 목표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유산을 지키는 게 아니라 자신의 딸 예림을 죽인 진범을 밝히고 싶었던 거예요. 즉, 그는 자신이 죽었다고 믿게 만든 후 가선영이 어떤 짓을 벌이는지를 냉철하게 들여다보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마치 무대 뒤에서 모든 배우들의 진짜 연기를 보는 연출가와 같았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위험한 역할을 맡은 사람이 바로 김영란입니다. 그리고 김영란에게는 아주 위험한 임무가 주어집니다. 첫 번째는 살아남는 것, 두 번째는 증거를 수집하는 것. 생각해 보세요. 이 두 가지가 얼마나 모순적인지를요. 살아남으려면 숨어야 하는데 증거를 수집하려면 위험 속으로 뛰어들어야 합니다. 김영란은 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아야 하는 거예요. 그녀가 죽으면 유산도 물거품이 됩니다. 법적으로 상속권자가 사망하면 다시 원래의 상속 순서로 돌아가니까요. 그녀가 실패하면 회장은 다시 드러나야 하고 모든 계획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회장이 처음부터 준비해둔 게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자살이라는 카드였죠. 회장의 자살은 김영란이 실패했을 경우를 대비한 보험이었던 겁니다. 만약 김영란이 죽거나 미션을 완수하지 못하면 회장은 자신이 직접 나서서 모든 걸 폭로하고 극단적 선택을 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이건 단순한 협박이 아닙니다.
김영란에게는 엄청난 책임감과 압박을 주는 동시에 그녀가 포기하지 못하게 만드는 심리적 족쇄였던 셈이죠. 그 많은 사람 중에 왜 하필 김영란이었을까요? 이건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김영란은 회장의 경호원이었습니다. 과거도 복잡했고 전과도 있었죠. 사회적으로 보면 결코 깨끗한 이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 안에는 다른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게 있었습니다. 생존력, 근성, 민첩성, 그리고 사람을 꿰뚫는 감각. 가성호는 그것을 단 며칠 만에 간파한 거죠. 경호원으로 일하면서 김영란이 보여준 건 단순한 충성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위기 상황에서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었어요. 머리로 생각하기 전에 몸이 먼저 반응하는 타입. 바로 이런 사람이 필요했던 겁니다. 딸 예림을 잃고 난 후 자신도 표적이 되었다는 걸 깨달은 그는 단순히 믿을 수 있는 사람보다도 예측 불가능한 인물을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가선영 일당은 이미 회장 주변의 모든 사람을 파악하고 있었으니까요. 변호사, 비서, 측근들 모두 감시 대상이었죠. 하지만 김영란은 달랐습니다. 가선영 일당이 전혀 파악하지 못한 변수. 김영란은 그들에게 이름도 배경도 감정선도 노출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회장 곁을 지키던 무명의 경호원 중 한 명일 뿐이었죠. 하지만 회장은 알았습니다. 이 여자는 내 딸보다 더 강하다는 걸. 예림은 순수하고 착했지만 그래서 더 쉽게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김영란은 이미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한 사람이었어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줄 아는 사람. 배신당해도 다시 신뢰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살아남는 법을 아는 사람. 그리고 그렇게 그녀는 선택된 겁니다. 이제부터 김영란은 미끼이자 상속자이며 회장의 복수를 완성할 열쇠가 됩니다. 그녀는 동시에 세 가지 역할을 해야 합니다. 첫째, 가선영 일당의 타깃이 되어 그들을 유인하는 미끼. 둘째, 법적으로 인정받는 상속자로서의 역할. 셋째, 회장의 의지를 실현할 복수의 도구. 하지만 이 모든 건 조건부입니다. 3개월 안에 그들의 살해 시도를 입증하고 증거를 확보해 주총 때 공개해야 합니다. 왜 3개월일까요? 주주총회가 열리는 시점이 바로 3개월 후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모든 주주들과 이사진이 모입니다. 그 자리에서 가선영 일당의 범죄를 폭로하면 그들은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완전히 몰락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 전에 증거가 없으면 실패하면 상속권 박탈, 보호 종료. 이건 단순한 협상이 아니에요. 김영란은 성공하든 실패하든 자신의 운명이 결정되는 올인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성공하면 가선영 일당은 몰락하고 김영란은 새로운 인생을 얻는 거죠.
회장은 그녀에게 단순히 돈만 약속한 게 아닙니다. 전과 기록 말소, 새로운 신분, 그리고 자유. 김영란이 평생 꿈꿔왔지만 가질 수 없었던 것들이었죠. 이건 그녀에게는 인생의 마지막 기회이자 유일한 탈출구였습니다. 이 게임의 숨은 키 플레이어 이돈. 이 사람은 정말 흥미로운 캐릭터입니다. 이돈은 단순한 회장 측 변호사가 아닙니다. 모든 계약의 공증자이자 회장의 자살 위장극까지 설계한 내부 브레인이죠. 그는 법률 전문가이면서 동시에 전략가였습니다. 김영란과 회장 사이에 계약서를 작성한 것도 그였고 회장의 사망신고와 장례 절차를 진행한 것도 그였습니다. 심지어 김영란의 신분 세탁과 부세미라는 캐릭터 설정까지도 모두 이돈의 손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는 김영란의 미션을 정확히 알고 있고 실패했을 경우에 대처까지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백업 플랜, 비상연락망, 증거은닉 장소까지 모든 게 이돈의 머릿속에 들어 있었죠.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이돈은 정말 회장에게만 충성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에게도 다른 목적이 있는 걸까요? 그의 표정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입니다. 냉정하고 계산적이며 항상 한 발 앞을 내다보죠. 이런 사람은 절대적 충성보다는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한 거예요. 김영란은 이돈을 믿어야 하지만 동시에 경계해야 합니다. 하지만 변수는 늘 존재하죠. 바로 백혜지라는 예측 불가능한 조커의 등장입니다. 백혜지는 가성가 저택의 도우미이자 김영란의 룸메이트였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가정부처럼 보였죠. 순진하고 수다스럽고 별 생각 없어 보이는 사람. 하지만 우연히 발견한 비밀방과 그 안에 담긴 USB를 통해 상황은 급변하죠. 그 USB에는 무엇이 들어 있었을까요? 김영란의 모든 과거, 계약 결혼의 진실, 회장과의 녹음 파일까지 담겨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폭탄급 정보였던 셈이죠. 이건 이돈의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의도된 것이었을까요? 왜 그렇게 중요한 정보가 저택 안에 숨겨져 있었는지, 그리고 왜 백혜지가 그걸 발견할 수 있었는지. 백혜지가 그 USB를 손에 넣는 순간 그녀는 더 이상 평범한 가정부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이 게임의 변수가 되었고 모든 사람에게 위험한 존재가 되었죠. 이돈은 백혜지를 조종하려 했지만 그녀가 무창으로 이동하면서 상황은 꼬이기 시작합니다. 무창은 가성호의 별장이 있는 곳이자 회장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은 장소입니다.
백혜지가 왜 그곳으로 갔는지, 누가 그녀를 그곳으로 보냈는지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가선영에게 연결되지 않은 채 백혜지는 독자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이게 가장 위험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어느 편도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녀가 움직이면 김영란도 위험해지고 회장의 전체 설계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백혜지는 그 정보를 돈을 받고 팔 수도 있고 자신의 안전을 위해 거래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돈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백혜지를 처리할까요? 아니면 또 다른 미끼로 쓸까요? 이 게임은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지금까지는 판을 짜는 시간이었다면 이제는 그 판 위에서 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김영란의 정체를 의심하기 시작한 동민. 그는 처음에는 부세미를 회장의 진짜 아내로 믿으려 했지만 점점 이상한 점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죠. 그녀의 행동, 말투, 과거에 대한 기억. 모든 게 어딘가 맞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쫓는 가선영. 가선영은 처음부터 부세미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유산을 빼앗긴 것도 분했지만 자신이 모르는 여자가 갑자기 나타나 모든 걸 가져간다는 게 자존심이 상했던 거죠. 그녀는 부세미를 없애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할 겁니다. 그리고 어딘가에서 이 모든 걸 지켜보고 있을 가성호. 그는 정말 살아있는 걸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게 이돈이 혼자 꾸민 계획인 걸까요? 회장이 정말 숨어서 지켜보고 있다면 그는 언제 모습을 드러낼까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시간입니다. 김영란에게 남은 시간은 단 3개월. 그 안에 증거를 잡고 살아남아서 회장의 의도를 세상에 보여줘야 합니다. 매일매일이 생존을 위한 싸움이고 매 순간이 선택의 연속입니다. 누구를 믿을 것인가, 어디로 도망갈 것인가, 언제 정체를 드러낼 것인가. 가성호가 숨어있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정말 무창에 있는 걸까요? 아니면 완전히 다른 곳에 있는 걸까요? 아니면 정말 죽은 건 아닐까요? 유언장은 어디 있을까요? 이돈이 가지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제3의 장소에 보관되어 있는 걸까요? 그 유언장에는 정말 김영란의 이름이 적혀 있을까요? 이돈의 진짜 충성은 누구를 향해 있을까요? 그는 정말 회장만을 위해 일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에게도 개인적인 복수심이나 욕심이 있는 걸까요? 혹시 그가 이 모든 걸 조종하고 있는 진짜 흑막은 아닐까요? 그리고 백혜진은 이 정보를 어디에 팔 것인가? 그녀는 돈을 원하는 걸까요? 아니면 안전을 원하는 걸까요? 혹시 그녀도 누군가에게 조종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모든 것이 다음 이야기의 핵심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건 예림의 죽음에 대한 진실입니다. 회장의 딸 예림은 정말 자살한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살해당한 걸까요? 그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질 겁니다. 이건 착한 여자 부세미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착하기만 한 여자는 절대 살아남을 수 없는 게임. 김영란은 부세미로 살면서 착한 척해야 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본능과 생존 기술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사기극이 아니에요. 이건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진짜 나는 누구인가? 가짜 나는 어디까지 연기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경계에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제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됩니다. 앞으로 어떤 반전과 배신이 기다리고 있을지, 누가 진짜 편이고 누가 가면을 쓰고 있는지, 그리고 김영란은 그 미션을 완수할 수 있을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드라마가 단순한 막장 드라마가 아니라 인간의 생존 본능과 정체성, 그리고 복수와 정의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본방 재밌게 시청하시고 저는 다음 회차 리뷰도 열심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특히 다음 편에서는 동민의 의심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백혜지가 USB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가선영의 다음 수가 무엇일지, 그리고 회장이 정말 살아있다면 언제 등장할 것인지, 이 모든 걸 면밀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댓글과 의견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특히 여러분이 생각하는 예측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